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어, 지금은 마이크랑 마이크를 처음 사서 테스트하는 노-, 영상을 녹화 중이고요. 지금부터 마이크를 사면서 같이 구입한 요가 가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에 보이는, 음, 요가 가방이고요. 어, 백팩 형태로 찾다 보니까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다른 가방보다는 조금 큰 가방을 원했고요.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것들이 많아서 찾다 보니까 이런 가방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마존에서 보면 아마 한국으로 배송은 안 된다고 나오실 거예요. 다른 경로로 구입을 했고요. 보시면 매트, 요가 매트를 가방 중앙에 걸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가방입니다. 백팩과 요가 매트를 같이 가지고 다니기 위해 구입한 거고요. 수납 공간은, 공간은 생각보다 많지 않, 않은 것 같아요. 제일 바깥에 지퍼 달린 공간 하나, 두 번째 등 쪽에 있는 지퍼 달린 공간 하나, 세 번째 아마 노트북용인 것 같아요. 노트북이나 노-, 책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공간 하나. 총 세 군데가 끝이지만, 음, 크기는 제가 가지고 있는 만두카 매트보다 살짝 작은 정도이고요. 근데 아직 저도 써보진 않았어요. 한 가지 걱정은 여기에 매트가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지금 한번 넣어볼 생각이고요. 어, 백팩 형태를 구입한 건 아무래도 한쪽으로 매는 가방들은 어깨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항상 백팩을 선호하는 편이고요. 만두카 프로 매트가 생각보다 많이 두꺼워서 잘 안 들어가죠. 그렇죠. 안 들어가면 매트를 조금 더 작은 걸 들고 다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래쪽에 있는 밴드는 프로 매트보다 너무 커서 잘 안 들어가고요. 밴드를 걸지 않고 위쪽 밴드만 걸면 어, 여기는 걸리네요. 그러면 안쪽 밴드는 쓰지 말고 바깥쪽 밴드에 걸고 끈으로 당겨서 쓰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장비들을 다 지퍼를 채우고 사용하면 정면에선 이렇게 모양이 보일 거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이렇게 보일 거고요. 착용하면 어떻게 보일지 잠깐 껐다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응? 마이크 녹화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착용했을 때의 모습이고요. 생각보다 가방이 큽니다. 그리고 좌우로 흔들어도 많이 흔들리지 않고 생각보다 매트가 가운데 있어서 메고 다니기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가방 안에 아직 아무것도 넣지 않았지만 공간이 꽤 있는 편이라 야외에서 여행 갈 때 챙기고 다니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두카 매트는 생각보다 많이 무거워요. 만두카 매트고요. 보시면 매트 무게만 삼 점 사 킬로그램가 넘게 나가죠. 그래서 백팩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가방에 있는 물건들을 옮겨 볼까 합니다. 어, 매트는 미리 메어놨고요. 그리고 안쪽 밴드까지 넣어봤습니다. 매트를 최대한 작게 말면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만두카 매트 프로가 좀 두껍고 크기도 해서 먼저 넣어놨고요. 두 번째, 보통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것들이 제가 교육받는 잘 나오고 있죠?
제가 보는 책들, 교육받는 교재, 제가 공부하고 낙서하는 연습장, 그리고 수업할 때 쓸 태블릿은 보통 제가 가지고 다니는 편이라 세트로 들어가야 하니까 오, 제일 뒤쪽에 넣어볼까 하고요. 태블릿, 교재, 연습장은 굳이 안에 안 들어가도 되겠죠? 연습장 바깥에. 그리고 나머지 것들, 운동하기 전에 몸 풀 때 쓰는 테라피공, 세라밴드는 가지고 다녀야죠. 수업은 해야 하니까요. 그리고 수업 때 쓰는 물통, 커피는 안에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향수, 보조 배터리는 안쪽 공간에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주머니가 하나 있죠. 나머지 것들은 칫솔, 치약, 명함, 그리고 간식, 아몬드까지 나오면 부피가 이렇게 되네요. 잘렸어요. 옆에서 본 모양이고요. 옆에서 본 모양이고요. 또 마찬가지 착용을 해봐야겠죠. 카메라를 올려서 음, 이렇게 올리고 착용을 해보면 아래쪽 밴드를 묶어서 크게 흔들리지 않을 거고요.
옆에서 보는 것도 흔들리지 않을 거고요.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백팩을 메신 분들을 싫어하시겠지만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어깨 건강엔 백팩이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이상 어, 상표고요. aurorae 맞나요? aurorae. 아마존에 검색하시면 제품은 나오실 거예요. 근데 한국으로는 배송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더 궁금하신 건 개인적으로 질문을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부터는 요가 동작하는 걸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